안녕하세요. 건축과 인테리어의 모든 것 Tory D&C입니다. 우리가 건축을 할 때 잡는 중요한 예산 중에 토지비, 설계비, 인허가비의 비용은 어느 정도로 정하여 진행해야 할까요? 토지 비용은 사실 지역마다 천차만별이긴 합니다만 이 외의 비용은 동일하거나 비슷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신다면 나중에 실제 토지를 매입하게 되셨을 때 이 비용을 추가 계산해 보시는 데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토지비, 토지비는 단순히 토지 비용만 계산하시는 것이 아니라 취등록세, 경계측량 비용을 같이 계산해 두셔야 해요. 취등록세에서 취득세 사 퍼센트, 농어촌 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 지방교육세 영 점 사 퍼센트를 합쳐 약 사, 육 퍼센트의 세금이 들어가요. 토지를 매입하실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바로 경계측량 비용입니다. 신도시 같은 경우는 택지별로 경계측량이 구분되어 있는 데 반해 구옥을 신축으로 바꾸는 경우 경계측량이 모호한 경우가 많지요. 이 경우 토지 매입을 하기 전에 경계측량을 한 후 매입비를 조정할 수 있는 특약을 계약서에 넣으시면 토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답니다. 설계비, 토지를 매입했으면 본격적으로 건축에 대한 설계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는 토목설계, 건축설계, 감리 등으로 총 비용을 산출해내야 돼요. 토목설계는 토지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석축, 배수, 성토, 절토 등이 필요하니 신경을 써야 하지요. 간혹 언론에서 보시면 대규모 단지에서 우수로 인한 토목 붕괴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전원주택같이 산천을 두르고 있는 지형은 토목공사가 특히 더욱 중요한 부분이랍니다. 건축 설계는 설계사무소마다 비용이 다른데요. 대략 평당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로서 구청 허가용, 실시 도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설계허가는 생각보다 받기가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설계사무소에서 관할 구청과 연계가 잘 되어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허가를 더욱 빠르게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감리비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상가주택은 시구군청장 지정감리 대상이며 연면적 제곱미터당 오만 원 정도의 예산을 잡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축비용, 제세공과금, 건축비용은 최대한 여유롭게 잡으시면 좋은데요. 토지 매입 일대의 평당 건축비용에 추가되는 비용들이 있어요. 즉, 부가세, 준공 후 다락방, 옥상, 조경, 중정, 외부, 수도, 데크, 캐노피 등 금액이 추가되는 경우가 다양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평당 공사비와 별개로 생각하시고 설계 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기반시설은 전기, 수도, 도시가스 등이 있어요. 토지 매입 시 도로, 전기, 수도, 도시가스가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있는지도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해요. 만약 길이 없다면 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제세공과금은 건물을 취득하고 나서 취득세 이 점 팔 퍼센트, 농어촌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 지방교육세 영 점 이육 퍼센트, 합계 삼 점 이육 퍼센트가 들어간답니다. 이 부분을 포함하여 계산을 미리 해보셔야 합니다. 간단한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만약에 총 십억이 들어가는 공사라면 부가세 십 퍼센트, 세금 십 퍼센트 총 이억 원 정도를 더 잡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인허가 비용, 마지막으로 인허가 비용이에요. 면허세는 지역의 건축물의 층수와 면적에 따라 발생하게 되고요. 건축허가 수수료는 건축허가권자에게 납부하는 수수료예요. 도로점용 비용은 도로 통행료를 요구할 때 발생하게 되는데 원만하게 해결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수도원 인자부담금은 오수 발생에 관한 공공하수 공사 비용인데 십 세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 발생하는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어요. 이렇게 따지고 보니 초보 건축주분들이 알아야 할 것들이 꽤 있어 보이네요. 돈을 쓰면서 돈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정확하게 모르고 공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기에 이러한 것들에 대해 잘 이해시켜주는 시공사를 만나는 것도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행운을 드리는 Tory D&C가 되겠습니다. 건축문의나 컨설팅이 필요하시면 Tory D&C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